안녕하세요, 사르트입니다. 저번에 올린 브롤스타즈 편이 이 회나 나와가지고 좀 놀랐는데, 이 회나 나올 줄 모르고 찍었는데 벌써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더니 좀 신기하네요. 오늘 해볼 것은 이 엘보, 엘프리모로 퀘스트를 한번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길이? 제가 지금 밖에서 찍는 거라 소리가 좀 잡음이 좀 많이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자 빨리 먹어주고, 어차피 이 트로피 점수 때문에 다 에이아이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저기 있네요. 아, 오이야. 와, 미션 진짜 많이 줬다. <gasps> 한 번 깼는데 이렇게 많이 줘? 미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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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렇게 유튜브 각이? 오, 롤라. 오. 그 다음 희귀. 오, 롤라. 롤라가 이렇게 뜨네요. 와, 롤라. 오, 그리고 재키까지. 재키 바로 얻어주고. 아, 근본은 콜트죠? 콜트 바로 가겠습니다. 영웅. 아, 보죠. 예, 근본 그걸 따라가겠습니다. 저 그리고 차 소리 좀 많이 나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은 아마 퀘스트 다 끝나면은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에이아이만 나오기 때문에 상자를 캐는 것보다 애들을 죽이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갈 수도 있다는 점. 우리 팀은 뭐하지? 뭐하는 거지? 어? 어? 에이아이가 됐나? 아, 나가서 에이아이가 됐네요. 그래도 뭐 열심히 해보죠. 저기 제가 죽어놓은 시체가 있기 때문에 시체 먹고 빨리 들어가죠.
응, 짝짝짝. 마지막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마지막? 아, 여기 있네. 바로 죽여주고 바로 가봅시다. 찹찹 찹찹찹. 어? 아, 제가 잡았고요. 와, 진짜 보상 많이 준다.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울 수가 있어가지고 유의 바랍니다. 이거 어, 부호 금방 얻겠다. 희귀 오십팔 개 남았고, 음, 펄을 백이십구 개에 파네요. 와, 나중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없는 동안 제가 캐릭터 좀 많이 얻어놨습니다. 지금 셸리 칠 레벨 찍어놨고, 엘프리모 칠 레벨 찍어놨고, 그 다음에 음, 콜트로 칠 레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영상이란 거, 아니 뭐 유튜브 그것도 안 뽑히고 이거 참 망했네 이거. 이번 판 조회수 한 십은 나오려나? 안 나올 것 같은데. 망했다 이거. 이야, 발리부터 컷. 자, 나머지 어디 갔노? 저기 있네. 아, 구독자 빨리 오십 명 찍으면은 생방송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와, 맛있준다. 맛있게 주노. 아, 지금 엘프리모 퀘스트를 다 끝나가지고 영상은 끝이긴 한데, 어, 그래도 이렇게 끝내긴 아쉬우니까 클럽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영상 길이가 육 분인데 이 정도면은 안 돼요, 안 돼. 이 정도로 채우면 안 돼. 어, 그럼 나 망해. <laughs> 망하기 때문에 팔 분은 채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트로피 채우려면은 그 뭐였더라?
그 브롤볼이 최고긴 한데 저는 그래도 솔로 쇼다운이 더 재밌기 때문에 솔쇼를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와, 죽을 뻔했네. 그렇게 뜨는 거 아니야? 삼 대 삼 한 번도 안 했고, 뭐지? 브롤 쇼다운하고 삼 대 삼 한 번도 안 하고 쇼다운하고 그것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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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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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망했다. 다이너 살아있겠죠? 살 거예요. 네, 못 살면은 사람도 아닙니다. 설마 못 살겠어요? 네, 제발 죽지만 마라. 이야, 진짜. 아, 제 실력도 문제가 좀 많이 있네요. 남욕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접고, 저거 저 컴퓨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제가 죽어. 차차라 차차라차. 어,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한 번만 더 합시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많은 거지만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런 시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리는 사람을 뭐, 뭐 좋다고 보나 어, 싶네요. 그냥 어떤 학고 스트리머가 어떤 학고 스트리머 방송을 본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하네요. 유튜버 하시는 분들 마음이 다 그런 거 아닐까요? 뭔가 내 방송을 봐주면 너무 고맙고 하는 그런 마음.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클럽. 클럽 잠금 해제. 어? 아, 이제 클럽을 직접 찾아주네? 와. 안양덕 현, 현초 삼 학년 클럽 십육만 팔천. 뭐지 여긴? 어. 아, 저는 그래도 삼 학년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좀 많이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음, 오, 이게 나다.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끝.